나 폰 바꿨다 얘들아. 십오 프로로. 이거 C타입이더라. 자랑하는 거야. 색깔 예쁘지 않아? 블루? 아 제발 사 오 연승. 나 이거 전 시즌 뭘로 끝냈더라? 뭐야 이거? 가장 많은 투표를 보면 전장이 제거됩니다. 어... 팰리스. 아니 산악기 좀 왜 배래! 아씨!
슉맨 찐이야.
아니 형들 크포였으면 이겨준 건데. 나이스 홍식이야. 이거 맞짱까 맞짱까. 롱사 빼 왼박 예 삐부대 삐 설대 설대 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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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 잡아줘. 빠진다 빠진다.
설디 있다, 설디.
피해 피해 피오십.
설디 그대로 설디. 뭐, 뭐였지? 뭐였지?
아니야 야 새끼가.
이부대.
아이 기다려봐.
시계 조심.
봤다. 새끼들이 족박 같나. 삐뚤었어 와봐.
책방.
얘들아 와봐.
삐 다 라플이야.
아, 아, 이 새끼.
에이스나? 랭크랑 뺏어봐야 돼. 나 백화점이 몰라.
이쇼 보고 있어?
아니 나 오른쪽 나오는 거 어, 피셔 보고 있어 지금.
이쇼 내가 볼게. 아니면 이런 열어놔봐.
열고는 있어요.
미쳤다. 삐쇼 하나 삐쇼 하나 더. 아니야. 아 씨. 삐쇼 하나 더. 야 삐쇼 지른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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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쇼 지른다 지른다 앞에. 나이스.
그 A거 안 봐도 A거 안 봐도 돼.
아, 이 설정 시켜. 왔다 왔다.
아니 아니 아니야. 방게 방게 이제.
다운이야. 나이스 형도 수고했어.
국민 형 고마워.
나 한 거 없어. 해양 중에서 제발 진짜 이거 이거는 이거는 진짜 해양 안 하면 너네 진짜 나가 된다 그냥. 해양 안 하면 나가 죽자. 어. 그렇지. 나쁘지 않네 이거. 근데 안녕하세요.
누르는 게 뭐야?
야 철다리 핀! 철다리 핀! 욕쓸까 인가 기다려봐. 피 몇이야?
피육십 피육십 큰창 큰창 앞에 큰창 앞에.
와!
에?
B는 오십.
이겼어 형도 이겼어. 와, 좆될 뻔했다. 아, 다리 봐.
나이스.
씨. 셔터 셔터 셔터. 개대이가.
A 하나 다운인데?
피설자 하나 더.
아, 아, A, 노방, 노방, 노방.
언더 마커.
야, 기다려봐. 에이 뚫었다, 에이 뚫었다, 기다려봐. 에이 뚫었다, 기다려봐, 기다려봐. 잘 가라.
야, 건물도 있다, 건물도 있다, 건물도 있다.
하하, 잘 가.
건물도 있다.
아이? 에이, 서, 서려봐, 가, 서려봐, 서려봐.
건물디, 건물디, 건물디.
에이, 서려봐, 형들.
왜 이렇게 소리 안 돼?
서려봐, 서려봐, 서려봐. 무적이야. 브레이킹? 브레이킹?
언더 언더.
원 점프? 투 점프? 쓰리 점프? 언더 어디 있노? 컷! 응. 좋아요. 서든이 형 언더 나갈래? 화덕만 째볼래? 나가서 화덕만 째볼래? 아, 글로 갈 거야? 형 어디 찔 거야?
나 포토 쌤 중. 아 까비.
야, 로비 많아, 로비 많아.
다 다운, 다 다운, 다 다운.
계속 똑같이 나오네?
로비 하나 더.
야, 하나 더, 씨발. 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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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창호지 둘, 창호지 둘.
A 둘 나왔어.
창호지 둘, 창호지 둘, 창호지 둘, 창호지 둘.
나왔어?
반지하 가고 A 설 때 가고. 어, 이,
아, 창호지 둘 아예 나왔어.
반지 갔어, 반지 갔어, 반지 갔어.
반지하 이미 먹혔을걸?
우리 어디야?
창호지.
로비.
필, 필, 반자필, 반자필, 반자필.
반지야, 반지야.
반지하 필에 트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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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트럭.
반자따.
서라는데?
트럭이야, 트럭, 트럭.
트럭.
트럭, 트럭, 트럭. 그대로, 트럭 그대로.
연막, 연막 뭐야?
금방 뭐야?
야, 뭐야? 다운이야! 진짜! 야야야! 내가 다 했는데. 예? 쟤 포차 하독 쓸지 모르나 본데, 신형이? 하독을 안 쓰네?
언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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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언더.
어, 형 나갈 거면 나가. 포차 이제 까줄게.
포차 이 층 하더.
다운, 다운, 다운! 잘 자요. 필, 필, 필! 하나 더 필! 베트남!
디귿자 필, 필, 디귿자 필, 디귿자 필.
야, 로비 있다, 로비 있다, 로비 있다.
라플 줘봐, 형관이 형, 형관이 형, 라플 좀 빌려줘봐.
디귿자 다운. 디귿자, 디귿자 다운이야.
오케이. 포차 안 보여. 빨방 보러 갔다. 빨방 보러 갔다.
포차 이 층 없어.
형관이 형.
포차 이 층 없어.
형. 나이스. 고생했어, 형들. 어, 산악. 아, 씨. 나 투표 못했잖아. 어, 했네? 뭐야? 아, 이러, 아, 이거, 아, 팀마다 밴이야, 이거? 아, 팀마다 밴이구나. 이러면 치킨 나오는구나. 아, 난, 난, 나는 합산인 줄 알았네. 형들 hi, 가보자.
슉맨 슉맨 형 또 만났.
어, 가보자, 가보자.
어, 진짜 슉맨이네.
매점 없는데? 애설대에서 창포.
어, 목소리 살짝
에이설대? 그거 A 뚫은 거 같은데? 형도 A 뚫었어, A 뚫었어. A 설할게, A 설할게. 센터 좀 봐줘. 불베스 폭 갔다. 불베스 폭 간 거 아니야? 백샷! 에이대이가.
그래도 개 잘해주네.
나와라!
슉맨 말해보라 그래.
말!
얘가 슉맨이야?
내가 슉맨이다, 왜?
그래, 이 새끼 누군데?
이 새끼가, 이 새끼란 이런 보르저머름 새끼가 형한테.
몇 살인데? 나 서른하나요.
나 서른둘이요, 이 개, 김승맨이요.
씨발 한 살 차이네.
그래, 내가 형이잖아, 한 살 차이여도.
아니 얘.
어디에요?
자, 다운이야. 뒤치기 와야 되는데, 뒤치기. 뒤치기 아무도 안 보네.
아, B부대 있어. 아, B쇼 다운이야. 아, 사운드, 성거리 사운드. 적배 쪽 사운드.
삐부대, 삐부대, 삐부대.
아이고.
삼거리에 B 오른쪽, B 오른쪽, B 오른쪽, B 오른쪽. 태양 오른쪽.
아, B부대.
어디요, 어디요?
B부대 B 오른쪽.
부대 오른쪽.
B부대 B 오른쪽.
얘 피 육.
와이 짜파! 어? 아! 아! 아!
와, 어, 와.
어! 어! 어.
와.
중매는 중매는 피일일 때 잘해.
똑같은데? 찐이야? 몰라. 아?
이겼어. 와! 오, 씨. 어, 돛대 뻔했다. 오. 내가 김식맨이야.
찐이야?
아니 그렇지 무슨
그래.
짭이네.
짭 아니랄게.
대놓고 이렇게 말한.
에? 삐롱 있었다 방금.
갈문 반피.
예?
샘멀리포 뭐야?
예?
갈문 다운. 체크도 하나 있었는데. 형 이거 체크 이미 질렀어. 위치 간 거 몰라.
삐쇼 삐쇼 삐쇼. 상거리 상거리 상거리. 형. 형 총 바꿀래? 형 총 바꿀래?
어 갈게 갈게. 형 어디로 올 거야?
형 체크로 올래 일단? 나 쪽으로 와봐 형이. 아, 삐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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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쇼.
피쇼 피 피 피 십일 십일이야?
어디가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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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나? <laughs> 바바바바바바바. 삐롱사 삐롱사 필 일단 삐롱 삐롱 둘 다 필 삐롱 둘 다 필. 야 누구세요랑 누구세요랑 누구지? 혜린이 필. 기다려봐 갔다 올게. 아야야 뭐야 필 다운. 야 쟤 스나필이야 형들. 스나필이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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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 필.
너 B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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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나.
나이스. 얘 체크 아니야 이러면? 나이스 조고 수고했어 형들. 와 황변인갑네. 아 뭐야 맵 못 골랐잖아. 아.
아, 센에서 울베폭 간다.
안녕하세요. 아, 아, 아 보통 렉 걸렸다. 아, 좆됐다. 아. 진짜 모르겠네 난. 아, 나 필. 아, 내 건데, 아.
어? 어, 씨발 사람인 줄 알아. 그만 불러! 아니 마이크가 아니라 보토렉이라고. 아니 뭘 손에 씨! 완점프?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네이비 비치어요. 시장클 시장클 제발. 못 막아? 나 그거 못 막아? 뭐야? 나! 아 근데 A 저기만 보긴 하. 야 저기 폭 없냐 얘들아? 야, 폭 가고 가면 이길 것 같긴 한데. 와봐. 아 왜 나 혼자야! 아 장난 그만 쳐 진짜. 아! 아 나 이거 밴 까먹었어 또. 아 안녕하세요.
삐롱 클? 삐롱 클이야. 삐롱 얘네 오픈하고 본다.
짠하게 짠하게.
삐롱 삐롱 삐롱.
삐롱 다운, 삐롱 다운.
삐롱 필.
삐롱 다운, 삐롱 다운.
아 매점 나있다. 매점 따. 설해줄까?
몰라.
에이스 할게 일단.
에이설.
사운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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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운드.
삐부대 필. 삐부대 삼거리.
적배쌈 필 다운.
삐부대 필 있어.
B 뚫었어. B방 디씨 조심. B방 디씨 조심.
어, 나 삐롱 보는.
상거리 상거리 다운. 어? 나 필. 아 불배다 불배 불배 B불배. 나이스!
B 작업 중.
B 가면 될 것 같은데 형들? 아 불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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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불배.
야, 우리 삐설 때까지 먹었는데?
야 엘베 피오십 엘베 피오십 엘베 피오십 찡찡이.
형, 형 잡으러 갔어. 형 잡으러 갔어.
야 봐 에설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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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설때.
설 때를.
엘베 막아놨어.
아씨 아, 아, 야, 체크 간다. 아, 나, 아, 운 왜 이렇게 좋아.
수고했어.
나이스, 형도 고생했어.
뭐.
아, 이거 맞닥이, 맞닥이네. 아, 아 이거 사 연승 하고 한 판 졌어야 되는데 한 판 끊겨가지고 중간에 이거 존나 크네. 아,
뭐?
야, 야, 언더 나왔어. 아, 짜증나.
언더 나와 있어.
둘 다 필이야.
여기야.
언더, 아, 둘 다 필이야.
아, 뭐야 이 새끼.
You're a superhero.